됐어요. 환상이 다 깨지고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나서 신재민은 양심 고백하다 정신병동에 갔다 지금은 행방도 묘연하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자, 그들의 비극은 적법한 절차라는 것을 생각했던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것이 악용하는 사람에 의해서 애국적인 자유민주주의 수호적인 자유통일을 추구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정부를 부당하게 허물어뜨리는 그런 도구로 활용될 것이라는 점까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거기에 이용된 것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들어 환멸과 환멸을 겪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속았다. 내가 속았다. 야, 문재인 정부 환멸이다. 라고 하는 극치의 사태로 나타난 것이 바로 뻔뻔 그 자체인 조국 사태입니다. 조국 사태에 이르러서 드디어 적법한 절차라는 기준으로 전 정부를 공격했던 그 기준을 가지고 들이댈 것 같으면 조국은 어떻습니까? 조국을 인명 강행하는 문재인의 행위가 어떻게 정당화됩니까? 정당화되지 않죠? 즉 신재민과 같은 마음으로 촛불을 들었던 학생들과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자기들이 그때 들었던 기준과 생각으로 자기들이 세워놓은 문재인 정부를 재어보니까 이건 뭐예요? 모자라는 정도가 아니라 더욱 수십 배, 수백 배, 이건 더 못하다. 그걸 아예 지킬 마음도 없고 그것에 대한 인식도 없고 오로지 권력 탈취에만 이걸 이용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조국 사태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촛불을 구분하고 그 속아서 촛불에 들어간 사람들을 누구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까? 문재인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까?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까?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줌 종북좌익과 한줌의 민노총과 한줌의 문재인 무리들을 고립시키고 대다수 애국 국민들의 연대된 힘으로 그들을 쓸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상징이 필요합니다. 그 상징이 플래시인 것입니다. 홍콩에서부터 지금 자유화의 상징으로 휴대폰 플래시가 떠올랐죠? 지금 어제 서울대 고대생들도 촛불 준비해 갔었지만 플래시로 바뀌었습니다. 촛불 숫자도 모자랐고 자기들이 무슨 마음에선지 플래시 쪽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촛불 3개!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플래시 집회를 하고 조국 퇴진이란 목표를 분명히 세울 때 속아서 촛불을 들었던 사람들을 우리 편으로 다시 끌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맞죠?
맞습니다.
다 같이 플래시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켜봅시다. 자, 여기서 우리는 조국 퇴진 제1차 플래시 집회를 선포합니다. 자, 우리 플래시를 켠 채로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조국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자, 조국이 퇴진해야 되는 이유. 자, 이제는 플래시, 전등 이거 많이 소모되니까 좀 끄셔도 되겠습니다. 조국이 퇴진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아시겠지만 뻔뻔스러운 변명을 자꾸 합니다. 자, 범죄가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공소시효가 지났다. 이런 뻔뻔스러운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선 공소시효가 지났다. 그 말은 자기 함정을 파는 말입니다. 범죄가 성립되었으니까 공소시효 운운이 나오는 것입니다. 맞죠? 공소시효라는 것은 범죄가 있고 그 다음에 공소시효가 지난 다음에 그것을 검사가 기소할 수 없다는 건데, 범죄가 애초에 없으면은 공소시효라는 걸 따질 필요도 없겠죠. 그러니까 지들이 지금 공소시효가 지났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바로 범죄가 이미 성립했다는 것을 자인하는 말과 다름아닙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악질인 허위 논문 등재로 고대 의전원 가는 그 일이 좋습니다. 만약에 공소시효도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공소시효를 중단시키는 사유들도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시간만 7년 지났다고 해서 공소시효 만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범인이 범죄 저질러 놓고 고의적으로 해외에 도피해 가 있으면은 7년 지나고 돌아오면은 공소시효 지났다고 그럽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공소시효가 그 기간 중단되어 있다고 보고 잘 들어왔다, 너 벌을 받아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처럼 공소시효 진행 중단이라는 것도 복잡한 법리를 적용받아 봐야 되지만, 그들 주장대로 공소시효가 만료되었다 하더라도 법무부 장관의 임명 사유로는 임명을 막아야 되는 것으로는 너무나 분명한 일이 되죠.
맞습니다.
공소시효만으로 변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각한 잘못이 저질러진 것입니다. 그게 형법적으로 업무방해죄부터 시작해서 적용되는 것도 문제지만, 업무방해죄를 떠나서 인간의 상식과 우리의 도덕적 판단과 정의에 대한 판단을 볼 때 말이 안 되는 거죠. 의사, 소아청소년과 의사분이 잘 말해주었습니다. 그 논문 하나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런 선천성 질병을 타고난 미숙아의 혈액을 수십 명 혈액을 채취했다. 그 신생아 혈액 채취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여러분, 어른도 혈액 채취하기가 때로 어렵죠? 그런데 그 꼬물꼬물거리는 신생아 혈액을 채취하려면 그것도 수십 명의 혈액을, 그것도 기형이나 질병을 타고난 미숙아의 혈액을 채취하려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그 부모의 동의를 얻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정상적인 약 50명, 그 신생아들도 비교군으로 부모 동의 얻어서 혈액을 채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사가 분노한 것은 이렇게 그 피를 뽑힌 그 수십 명의 아이들이 조국 딸내미 허위로 대학 보내주자고 그 피를 뽑히는 걸 부모가 동의했겠냐는 겁니다. 있을 수 없죠.
맞습니다.
그 피눈물과 그 의료윤리와 의사에 대한 그 짓밟은 그것만으로도 조국은 지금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지 못하고 조국 일가가 어디 지금 감히 대한민국에 떵떵거리고 다닐 수가 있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어찌 거기에 대해서 법이었더니 적법했느냐 하면서 법무부 장관 아직도 문재인은 임명 강행하는 이런 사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플래시 집회를 해서 조국 퇴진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형벌이 되고 지금 도덕적, 윤리적 정의에 대한 판단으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제가 오면서 목이 터져라 외치는 분을 봤습니다. 자, 우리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인간은 억압에 대해서 저항하는 깊은 본능이 있습니다. 인간은 진실을 향하는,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향하는 또 깊은 추구의 본능이 있습니다. 인간은 부정의가 아니라 정의를 바라고 정의가 시행되기를 바라는 깊은 본능이 있습니다. 수천 년 인류 문명의 모든 텍스트와 온갖 가지 일들을 보면 이 세 가지, 억압에 대항하는 자유를 향한 본능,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향하는 인간의 본능, 부정의가 아니라 정의를 향하는 인간의 본능이 얼마나 뿌리 깊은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뿌리 깊은 인간의 본능을 북한 김정은 체제와 같이 철저하게 짓밟기 위해서는 어때요? 뭐가 필요해요? 그 뿌리 깊은 인간의 본능, 수천만 명의 그 본능을 짓밟기 위해서는 가혹하고 가혹하고 가혹하기 그지없는 피와 억압과 공포와 무자비한 칼이 동원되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휴전선 이북의 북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끼리라고 지소미아 파기를 하고 있죠?
이런 정신 태도가 두 개 같습니까? 하나라는 것입니다. 진실을 함부로 알고 허투루 알고 조국 같은 자를, 지금 허위 논문 등재가 분명한 자를 그쪽 사상 가진 사들은 뭐라 그럽니까? 에세이에 논문 올린 게 뭐가 문제? 저자라고 된 게. 의학 논문, 레지던트도 쓰기 어려운 그런 논문을 뭐라 그래요? 수필 아무나 쓰는 그런 식으로, 수필도 아무나 못 씁니다. 그렇지만 일기처럼 쓰는 것으로 취급해서 거기 저자 등재된 게 뭐가 문제냐? 그게 교육감이 하는 말입니다. 도대체 우리 상상을 벗어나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조류에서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왜 그래요? 그 사람들 머릿속에 지금 인간의 이 뿌리 깊은 자유와 진실과 정의를 향한 그런 추구를 철저히 짓밟고 그렇게 가혹한 체제를 구축한 북한 김정은과 예사로 손을 잡고 부둥켜 안고 우리 민족끼리라고 운운하면서 자유체제에 저항하고, 저항이 아니죠. 자유체제를 적대하고 자유체제 우방 미국과 일본과의 협력을 약화시키고 한미동맹을 뿌리째 뒤흔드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둘이 아니라 한 몸퉁인 것입니다. 진실을 반대하고 자유를 반대하고 정의를 우습게 알기 때문에 입으로만 진실이고 정의고 자유고, 자기 필요할 때만 진실이고 정의고 자유고, 자기가 이용하고 싶을 때만 촛불 들으라면서 진실이고 정의고 자유고, 이제 와서 권력 잡으면 진실도 없고 정의도 없고 자유도 없고, 그것이 바로 문재인, 조국, 종북좌익, 주사파, 공산세력, 운동권 출신, 좌우막론 제도권에 포진하고 있는 자들의 정신적, 속물적 태도인 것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을 뒤바꾸는 정신적 혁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좌우 막론하고 자유한국당에도 이런 자들이 수두로 포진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진실이 뒤바뀌고 정의가 뒤바뀌고 자유가 억압되는 이러한 사태를 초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 이 사태를 뚫고 바꾸어 나갈 것입니다. 월요일 7시 2차 플래시 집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주 좋은 내용에 정말 우리가 필요한 얘기를 해주신 우리 국본의 공동대표 도태우 변호사님께 큰 함성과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국본은 태극기 혁명 국민운동본부 태극기 집회의 원조 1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또다시 우리 도태우 공동대표님에 의해서 태극기 플래시 집회 또 1호가 우리 국본에서 바로 출발할 겁니다. 이 1호 불빛이 조국과 문재인 정권 퇴진되는 날까지 이어가도록 여러분 끝까지 같이 갑시다! 예. 지금 아까 제가 공지사항에서 말씀드렸던 강원도 평창 우리 이종준 애국자님께서 직접 재배하신 무와 양배추와 옥수수가 제 왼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1인당 각각 한 종류 하나씩만 가져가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오늘 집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에게 하나씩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제 왼쪽에 가서 여기 진행 요원들의 안내를 따라서 무와 양배추, 옥수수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애국동지 강원도 평창의 이종준 애국동지께서 직접 재배하신 작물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또 태극기 1호 플래시 집회에 참석하시고 또 애국작물 같이 수령해 가셔서 오늘 토요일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더운 날 1부 집회와 행진, 그리고 2부 또 우리 최초의 태극기 플래시 집회 같이 참석해 주신 애국동지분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무와, 잠깐만요. 예. 무와 양배추, 옥수수를 잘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무와 양배추, 옥수수 각각 하나씩 수령해 가시고 또 우리 국본의 2부 집회 또 항상 명가수의 멋진 공연이 있죠. 예, 이 작물.